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. 아, 잘 오르네요. 잘 올라. 예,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오르네. 자, 저는 일단 매도 걸겠습니다. 40불에 20개. 예. 자, 매도. 예. 자, 이렇게 걸어놓고 <clears throat> 40불은 무조건 체결될 것 같아요. 체결될 것 같고, 뭐 오늘 별다르게 저는 어제 술 먹고 그냥 바로 자가지고 어떻게 뭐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고, 하여튼 뭐 정해진 대로 그냥 매도할 거고, 아씨 이제 오늘부터 잘 봐야겠네요. 오늘부터 일단 오늘 내일 뭐 이렇게 좀 잘 봐야겠어요. 만약에 오늘 올랐으니까 내가 말한 대로 내일까지 만약에 오른다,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금요일 마지막까지 오른다 그러면은 좀 익절을 좀 많이 할 생각입니다. 좀 많이 해가지고 대비할 생각이에요. 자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, 형들. 수고들 하시고 또 하루 잘 보내시고, 기분 좋네요. 들어갑니다.